사람들은 내게 묻는다. 더 좋은 안무가가 되려면 무엇을 배워야 하나? 그런데 나는 반대로 물어본다. 당신은 뭘 배우고 싶은가?
언젠가부터 확실한 걸 뒤집을 수 있는 힘을 가진 단어가 maybe라는 걸 알게 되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멜론 Behind the Scenes 도서편 The Reader에 참여하게 된 가수 에릭남입니다. 잘 지내셨죠? 멜론 Behind the Scene 생중계 톡 캘린더 알림 설정 하시면은 멋진 선물까지 드립니다. I'll see you soon. Bye.